안녕하세요. 바나나골프TV입니다. 같은 골프장을 스크린과 필드에서 각각 라운딩하면 과연 스코어가 어떻게 나올까 궁금해서 비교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충북 음성에 위치한 코스카cc는 골프존을 기준으로 코스 난이도 2.5, 그린 난이도 3.5의 구장으로 잔디관리 잘 돼있는 27홀 규모의 괜찮은 골프장입니다. 그럼 필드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새벽 첫 티샷이라 가볍게 스윙했는데 잘 날아가네요. 시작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세컨 거리는 160m가 남아 5번 아이언을 잡았어요. 미스샷은 하지 말자는 생각에 부드럽게 스윙했습니다. 온그린은 못했지만 몸이 안 풀린 새벽 첫 홀치고는 잘 맞았습니다. 이러다 오늘 사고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20m 어프로치, 그린에만 캐리로 떨어뜨리자는 생각으로 쳤습니다. 홀컵 2m로 붙었네요. 그린의 물기가 촉촉한 2m 파퍼팅은 홀컵을 살짝 지나가면서 필드는 보기를 기록합니다. 스크린에서 쳐보면 어떻게 다를까요? 스크린 티샷도 중앙으로 잘 날아갑니다. 첫 홀이라 부드럽게 쳤는데 세컨 거리가 제법 부담스럽게 많이 남았네요. 156m 세컨이라 6번 아이언을 잡았는데 정타에 맞지 않아 필드보다 더 긴 30m 어프로치를 남기네요. 잘 붙여봐야겠습니다. 56도 어프로치마저도 생각대로 가지 않으면서 10m의 다소 먼 거리 파퍼팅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홀컵을 살짝 스치면서 들어가지 않고 보기 퍼팅을 넣어 1번 홀은 필드도 스크린도 보기를 기록했네요. 어쩜 이리도 똑같이 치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번 홀은 좌로 휘어진 464m 파5 홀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페어웨이가 넓어 보여서 편안합니다. 1번 홀보다는 조금 힘을 써봅니다. 똑바로 잘 날아가네요. 260m 세컨, 3번 우드를 잡고 최대한 부드럽게 멀리 보내봅니다. 이번에 바꾼 우드가 저랑 잘 맞는 것 같네요. 벙커에 빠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가봤는데 다행히 벙커는 아니었습니다. 70m 서드샷, 가볍게 들어 부드럽게 스윙해봅니다. 그린 방향인데 올라갔으려나? 온그린은 실패했지만 가까운 거리에 어프로치를 남겼네요. 여기서 조금 더 집중했어야 했는데 런이 많이 생겨 홀컵을 상당히 지나칩니다. 3m 파퍼팅, 홀컵 뒷벽 때리기 작전으로 조금은 강하게 바로 보고 쳤는데 살포시 지나쳐버리네요. 다행히도 보기 퍼팅이 들어가면서 이번 홀 필드는 보기를 기록합니다. 스크린도 보기를 하는 걸까요? 잘 맞았습니다. 화면이 좋은 그림으로 바뀌면서 멀리 날아가는 줄 알았지만 런이 없이 딱 캐리거리로 멈추었네요. 200m가 딱 제 비거리인가 봅니다. 하하하. 270m 세컨, two on할 거리가 아니기에 안전하게 부드러운 스윙을 해봅니다. 좋은 곳으로 잘 떨어졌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108m 서드샷, 무조건 온그린 해야 하는데 요즘 생크가 자주 나서 두려운 마음에 제 스윙을 못하게 되네요. 20m나 짧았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20m 벙커샷은 자주 치던 거리라 어느 정도는 자신 있습니다.
다행히도 벙커샷이 컨시드 파가 되었네요. 필드는 보기, 스크린은 파를 기록합니다. 컨시드를 원하는 제 왼손의 간절함을 기계가 알아봐 주었나 봅니다. 3번 홀은 136m 아일랜드 파3 홀입니다. 멋진 view와 함께 물에 빠질 것 같은 두려움이 공존하는 홀이었네요. 우측으로 휘는 볼은 해저드에 빠질 뻔했지만 간신히 끄트머리 러프에 떨어져 주었어요. 캐리가 1m만 짧았어도 해저드에 풍덩할 뻔했습니다. 20m 어프로치를 치려는데 카메라를 세울 공간이 없네요. 어프로치는 그린에 바운드되어 홀컵 뒤편 4m까지 굴러갔습니다. 4m 오르막 파퍼팅 하나 들어가주면 정말 좋을 텐데 아침 이슬이 공을 잡아당기면서 홀컵 앞에 멈추었습니다. 필드에서는 계속 보기만 하게 되네요. 스크린에서는 어떨까요? 잘 맞았어요. 중앙으로 잘 날아갑니다. 스크린에서는 온그린 할 것 같습니다. 화면에 좋은 그림을 계속 보여주는 게 혹시 홀인원 나오는 거 아닌가 하는 기분 좋은 상상을 잠시나마 아주 잠깐 동안 해보았네요. 그래도 4홀 만에 처음으로 버디 퍼팅이 나왔어요. 5.6m 버디 퍼팅, 너무 간절해서인지 거리가 조금 모자랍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필드는 보기, 스크린은 파를 기록합니다. 4번 홀은 전장이 짧은 311m 좌dogleg 파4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관용성이 높은 드라이버로 바꾼 후에 오비가 확실히 줄었네요. 잘 산 것 같습니다. 세컨 샷은 120m가 남아 9번 아이언을 잡았어요. 잘 맞은 것 같습니다. 그린 우측으로 two on에 성공합니다. 우측으로 많이 떨어져 있네요. 20m 먼거리 버디 퍼팅을 시도합니다. 그린의 물기가 촉촉해서 저항이 생기네요. 파퍼팅은 조금 더 힘을 주어봅니다. 반컵 차이로 홀컵을 빗나갔네요. 또 보기를 할 것 같습니다. 필드는 아직까지 파 없이 올보기를 기록하고 있네요. 스크린에서라도 잘 쳐봐야겠습니다. 좌측으로 출발해서 살짝 불안했었는데 코스 휜대로 잘 날아갑니다. 거리는 얼마 안 나갔지만 페어웨이를 잘 지켜주었네요. 세컨 거리는 필드 때보다도 많이 남았어요. 8번 아이언을 잡고 샷해봅니다. 잘 맞았어요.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 이대로 컨시드 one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7m 똑바로 버디 퍼팅, 골프존 독수리라면 이 정도는 넣어주어야겠지요. 잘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필드는 보기, 스크린은 버디를 기록하면서 스코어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5번 홀은 오르막 414m 파5 홀입니다. 티샷은 중앙으로 멀리 잘 날아갑니다. 오늘 큰 실수 없이 잘 쳐져서 영상 잘 나오겠다 했는데 카메라 앞에서 퍼팅이 잘 안되는 것 같은 동반자님이 계셔서 그린에서는 더 이상 찍지 않았습니다. 삼각대도 중심을 잃으면서 필드에 누워버리네요. 하하하. 3on 2 퍼트로 5번 홀에 처음 파를 기록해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저는 평소대로 스윙을 하고 있는데 이 방이 이상한 건지 볼 스피드가 엄청 적게 나오네요. 그에 따라 거리도 적게 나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아직은 많이 남은 세컨 샷. 3번 우드로 최대한 안전하게 멀리 쳐봅니다. 오르막이 심해서 아직도 홀컵까지 갈 길이 머네요. 허허허. 87m 서드샷 52도 웨지를 잡고 샷해봅니다. 생크만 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생크를 의식해서인지 왼쪽으로 잡아채게 되네요. 그래도 버디펫이니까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컨시드 one 안에 들어가면서 필드도 스크린도 파를 기록합니다. 간신히 막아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Concede par.
6번 홀은 코스카CC에서 가장 쉬운 홀인 것 같습니다. 그린이 보이는 300m 내리막 홀이라 장타자는 그린에 올릴 수도 있겠습니다. 제 세컨 샷도 80m밖에 남지 않아 편하게 스윙했습니다. 하지만 짧다고 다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3on 2 퍼트로 스코어는 보기를 기록했습니다. 힘껏 스윙해보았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볼스피드 62는 나올 텐데 역시나 이 방의 센서가 약하게 측정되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 힘껏 쳤는데도 58밖에 안 나오는 건 조금은 억울한 마음마저 드네요. 70m는 56도 웨지로 가볍게 조절해보았는데 홀컵을 훌쩍 넘겨버렸네요. 괜찮습니다. 13m 퍼팅을 잘 치면 되니까요. 홀컵 쪽으로 빨려 들어가나 싶더니만 조금 세게 쳤는지 튕겨져 버립니다. 애매한 거리에 파퍼팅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필드와 같이 보기를 했습니다. 전장이 짧다고 스코어가 다 잘 나오는 건 아닌가 봅니다. 7번 홀은 288m 파4홀로 멀리 그린도 보이고 부담이 없습니다. 잘 맞았어요. 페어웨이 정중앙으로 잘 날아갑니다. 110m 남은 세컨 샷은 피칭 아이언으로 그린에 올렸어요. 이어진 버디 퍼팅은 실패하고 컨시드 파를 기록합니다. 버디 없이 파만 2개라니 조금은 초라한 성적입니다. 스크린에서는 어떻게 칠까요? 15m 오르막을 감안한다고 해도 175m는 너무해 보입니다. 그래도 남은 홀 열심히 해봐야겠지요. 오르막 보고 120m 9번 아이언으로 샷했는데 생각했던 대로 10m 짧게 떨어집니다. 그냥 한 클럽 더 잡고 쳤어야 됐나 봅니다. 오르막이 심해 30m쯤 보고 세게 때려보았어요. 너무 강하게 맞았나 봅니다. 방향은 맞게 잘 쳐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홀컵에 맞아 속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2.9m 좌측 한 컵 내리막 파퍼팅 신중하게 샷해봅니다. 나이스예요. 간신히 파를 기록합니다. 8번 홀은 가파른 내리막 파3 홀로 바람 방향을 잘 보고 샷해야 합니다. 그린도 매우 커서 온그린 해도 원퍼팅은 힘든 홀이에요. 필드에선 우측 벙커 앞에 떨어져 2on 2펫 보기를 기록했습니다. 스크린에서는 좌측 핀 하이로 올렸으나 16m 롱퍼팅을 남겼네요. 버디 퍼팅은 너무 약하게 맞았습니다. 우측 한 컵 5m 파퍼팅. 이게 들어가네요. 스크린에서는 그래도 꾸역꾸역 잘 막아 1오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9번 홀은 그린이 보이는 짧은 홀로 좌측은 해저드, 우측은 오비입니다. 좌측으로 휘어진 티샷은 다행히도 언덕을 맞고 나왔네요. 해저드 갈 뻔했습니다. 120m 세컨 샷은 9번 아이언으로 가볍게 올렸습니다. 2on 2 퍼팅 파로 필드 전반을 마쳤습니다. 1오버를 기록 중인 스크린 티샷은 잘 맞았습니다만 백스핀 5000에 발사각이 17도, 고쳐야 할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147m 세컨은 러프에 빠져 5번 아이언으로 샷해봅니다. 우측으로 날아가는 볼, 우측에 공간이 아예 없는데 오비 지역으로 떨어졌네요. 안타깝습니다. 왼쪽으로 조금 돌려놓고 쳤어야 했었는데 네 번째 샷도 안 돌리고 그대로 다시 치고 있네요. 5번 아이언으로 쳤는데 100m 밖에 안 갔습니다. 총체적 난국입니다. 40m 어프로치에 신중을 기해야겠습니다. 오, 좋은 그림을 보여주면서 환호성을 질러주네요. 퍼팅을 넣으면서 그래도 더블로 막았습니다. 필드는 6오버, 스크린은 3오버로 그래도 스크린이 성적이 조금은 좋게 나왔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